자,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요. 그 사다리 그 판정이 바뀌었죠? 어떻게 바뀌었냐? 원래는 이런 곳에서 아래키 누르면 사다리 안 타졌잖아. 근데 이제 이런 곳에서 아래키 누르면 사다리가 이런 식으로 타지죠. 일단 이거 판정에 대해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사다리 근처에 있을 때요, 강제로 사다리 위치로 저를 순간이동시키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버그도 있어요. 스킬 쓸 때 아래키 누르면 이 위치로 이동됩니다. 근데 실제 위치는 이 위치가 아니에요. 음, 이런 버그도 있어요. 그거 관련해가지고 또 한 가지 버그가 있다. 점프해서 스킬 쓰는데 아래키 꾹 눌러봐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, 위치가 이상하게 보입니다. 이거는 뭐 클라이언트 버그고 언젠가는 고쳐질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결국에는요, 뭐 때문에 이런 식의 판정을 만들었냐? 달리다가 아래로 내려갈 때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불편사항을 많이 접수받아가지고 라테일이 이런 걸 만들었는데요. 아무래도 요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불편사항이 없다 보니까요, 라테일이요, 위키로 사다리 타는 건요, 그런 판정을 만들지 않았어요. 실제로 이런 식으로 아까 같은 버그도 안 나오죠. 그래서 한 가지 잡기술이 생겼습니다. 그게 어떤 거냐면요, 점프해가지고 사다리를 탈 때요, 위키로 타지 말고요, 아래키로 타는 게 더 편할 거예요. 자, 위키로 타는 경우랑 아래키로 타는 경우 잘 봐. 위키 꽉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아래키를 꽉 누르면 더 빨리 매달릴 수 있어요. 이거 관련해가지고 좀 더 사다리 타는 뭐 그런 것도 그런 건데요. 마법직업 같은 경우에는요, 이런 것도 가능해요. 이거 제가 요즘 정원에서 자주 쓰는 방법인데, 원래 텔레포트를 쓰고 사다리 매달릴 때요, 판정이 좀 애매해가지고 잘 못 매달렸잖아요. 텔포한 다음에 위키가 아니라 아래키를 해봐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더 매달려지기 편할 겁니다. 음, 이런 것도 한 가지 잡기술이긴 한데 좀 난이도가 있어. 그리고 이거는 좀 쓸데없는 정보긴 한데요, 여러분들 요즘 사다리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요? 이렇게 올라가잖아요? 옛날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? 점프키 꾹 누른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이나 왼쪽 키 꾹 누르고 위키 연타는 식으로 해가지고 사다리 이동술 썼잖아. 근데 이거 이론이요, 오른쪽 점프를 했을 때 위키를 바로 눌러가지고 조금 위에서 사다리를 다시 매달리는 판정이라 가지고요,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이동 속도가 전체적으로 빨라져가지고 이게 잘 안 돼. 근데 아래키를 이용한다면 판정을 더 높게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요, 지금 제 이속으로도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아래키다 보니까요, 캐릭터가 빠르게 못 올라가요. 이렇게 올라가야 돼. 그래도 사다리 이동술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느리긴 하지만.